열방을 섬기는 기도 스냅. 6월 함께 기도할 나라는 인도네시아입니다. 차기 대통령으로 선출된 프라보오 수비안토는 부정과 부패의 이미지라 기독교인들과 사업가들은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현직 조코위 대통령은 아들을 부통령으로 만들기 위해 프라보오와 손을 잡았습니다. 국가가 발전하면서 국민의 의식 수준이 높아져 가고 있던 중 일어난 일이라 의식 있는 많은 사람들이 심한 상실감과 염려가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국가 발전에 지하 자원과 화석 연료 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목재와 팜유 등이 여전히 경제 성장의 큰 기둥이기에 환경의 문제가 늘 존재하고 있습니다. 환경에 대한 국민의식 변화와 환경을 보존할 수 있는 국가적 정책이 시급합니다. 인도네시아의 개신교는 인구의 약 9%가량이지만 상당수는 명목상의 신자들입니다. 또한 신천지와 다락방을 중심으로 한 이단의 활동이 현지 교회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현지 목회자들과 선교사들의 영적 분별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에서 이사 알마시란 용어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이사 알마시란 메시아이신 예수님이란 뜻으로 무슬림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할 때 거부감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성경적인 의미를 가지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슬람 단체의 항의로 알마시란 단어 사용 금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선지자로만 분명히 하라는 의미입니다. 현지 선교 전락에 대한 많은 내용들이 무슬림으로 개종한 전직 사역자나 목회자로부터 정보가 나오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인도네시아를 위해 기도합니다. 10월에 새롭게 출범할 정부가 국민들의 신뢰를 받게 하시고 부정과 부패를 멀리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일하게 하소서. 인도네시아의 경제 성장이 이루어지고 신수도 건설 등 국가 미래를 위한 일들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단의 열심에 대해 경각심을 갖고 대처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현지 목회자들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사역자들이 진실된 회개를 하게 하소서. 예수님을 구원자라 말할 수 없는 이 영적 혼란기에 모든 사역자들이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전략과 힘으로 빛과 진리 되는 주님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